선배, 이러려고 내 사건 팔로우 했어? 맞지? 이번 사건까지 묶어서 선배가 만든 거. 나도 이제 막 손대기 시작하는 건데 이렇게 중간정체 가는 건 그건 매너가 아니지. 선배, 선배 살인사건 전문이고 아 유능한 검사인 거 알지 아는데 혼자 검사야? 됐고, 그래서 사적 감정 다 배제하고 혼자 윗분들 만나서 교통정리를 다 하셨어. 연쇄살인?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? 그러네. 선배 분석 일리 있네. 인정. 그럼 선배가 헤드, 내가 세컨 검사로? 그치? 중요한 건 아니지. 근데 난 왠지 내가 그동안 틀리게 수사했다는 벌을 받는 기분이 드네? 하, 물론 내 자격지심이겠지.